자, 여러분 2부 무한급수와 도형은 끝났고 이제 실생활에 활용이 나오는데 뭘 풀어볼까 하다가 거기 문제 중에서 얘가 있네요. 256번 있죠. 자, 이 추가 왔다 갔다 하는 문제네. 256번 읽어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끈에 매달려 있는 추를 A 위치에서 놓으면 처음에 20cm만큼 움직였다가 방향을 바꾸어 15cm만큼 움직인대. 이와 같이 추가 앞에서 움직이는 거리에 4분의 3만큼 방향을 바꾸어 움직이는 과정을 하한없이 반복할 때 이 추가 멈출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는 여러분 있잖아요. 뭐 닮은비 이런 걸 활용하기보다는 항을 한 3개 정도까지 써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냐. 처음에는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일단 여기까지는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움직인 거리는 그냥 20. 여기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돼. 어떤 친구가 그렇게 옛날에 질문한 적이 있는데, 선생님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면 문제가 난이도가 높은데 이 문제는 난이도가 하잖아. 그쵸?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인 게 20이다. 그 얘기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한대요? 이쪽으로 갈 때는 4분의 뭐라고 했냐면은 3만큼. 자, 몇 번째 줄을 읽으시냐면 여섯 번째, 다섯 번째부터 읽어볼까? 이와 같이 추가 앞에서 움직인 거리에 4분의 3만큼을 방향을 바꾸어 간다. 그럼 여기서 4분의 3만큼 한 여기까지만 간다 소리야. 딱 끊기고, 그 다음에 또 4분의 3만큼 한 여기까지 간다는 소리야. 딱 끊기고 이런 스타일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20이었으면 그 다음 거는 20 곱하기 4분의 3이고요. 그 다음 거는 20 곱하기 4분의 3의 제곱이고요. 이 소리입니다. 일정하게 4분의 3씩이 곱해지네요. 초항은 20이고 1에서 공비인 4분의 3을 빼주면 쉽게 답을 구하실 수 있어요. 자, 1에서 4분의 3을 빼면 4분의 1이에요. 분자에 20이 있어서 여기랑 여기에 동시에 4를 곱해주면 정답은 80. 이렇게 하면 답입니다. 1번이죠.
자, 이건 쉬웠으니까 이제 258로 갈게요. 258 번. 어떤 약을 복용하면 6시간이 지날 때마다 체내에 남아있는 약의 양이 6시간 전의 양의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이 약은 24시간마다 한 번씩 일정한 양을 복용하고 체내에 남아있는 양이 160mg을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 환자가 약을 규칙적으로 평생 복용할 때 매회 복용할 수 있는 약은 최대 몇 밀리그램인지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복용량을 하루 복용량이라고 하자. 하루에 한 번 먹으니까. 하루 복용량을 우리가 A라고 잡을까? 그러면은 첫날에 A를 복용했어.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6시간이 지날 때마다 체내에 남아있는 약의 양이 6시간 전의 양의 절반으로 줄어든다. 이렇게 해놨죠? 그런 다음에 이 약은 24시간마다 한 번씩 일정한 약을 복용해야 한다. 하루가 있는데 첫날에서 둘째 날, 셋째 날. 하루는 몇 시간이냐면 24시간. 그럼 24시간을 여러분들 6시간으로 끊으면 몇 번? 4번이 나오겠지, 4번. 그쵸? 그래서 자, 6시간으로 끊어볼게. 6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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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간. 그때마다 절반으로 감소해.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점점 점점 곱해지는 거야. 그래서 한 번에 말씀드리면 첫째 날에 약을 복용했을 때 체내에 남아있는 잔존량은 곱하기 16분의 1을 한 게 되는 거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처음 먹은 거는 양이 뭐냐면 A인데 그 다음 날은 16분의 1 A가 잔존하게 되고 16분의 1의 제곱 A가 잔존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체내에 남아있는 양이 160 이하여야 된다고 했죠. 넘지 않아야 된다는 건 160까지는 돼도 된다는 소리거든. 그래서 요 합산한 게 160 이하다라고 잡아주면 돼. 자, 그러면은 초항은 A고요. 보이시죠? 일정하게 곱해지는 게 16분의 1이거든요.
얘가 160 이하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식은 16분의 15가 될 테고 분자는 A가 있고, 그럼 여기랑 여기에다가 동시에 16을 곱해줄까? 그러면은 얘가 분자는 16A, 분모는 15가 되거든요. 자, 이게 160 이하였으면 좋겠어. 이거 16하고 160하고 약분할까요? 쉽대요. 그러면 크크크 A는 좌우변에 15를 곱해주니까 150 이하가 나오겠네. 자, 그래서 하루 복용량은 150mg 이하. 최대 복용량이 150을 넘어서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푸실 수 있고. 근데 제가 여러분들 기출문제 분석해 보니까 실생활의 활용보다는 아까 하셨던 도형 있잖아. 거기서 나옵니다. 뭐 253이나 254나 이런 거 많이 공부하셔야 된다. 자, 이제 순환소수와 등비급수 나오죠? 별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게 문제가 몇 번이 좋냐 봤더니 261번이 좀 어렵게 생겼어. 261, 262 이렇게 두 개 풀어주고 이제 극한으로 가겠습니다. 자, 261. 261번. 첫째 항이 0.땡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이거 기억나세요? 0. 한 다음 3 한 다음에 이렇게 땡 붙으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옛날에 중2 때 배우는데 점 밑에다 9 써. 그거 분모에다 갖다 쓰고 요거 그대로 쓰면 되는 거 기억하시고, 이런 것도 있다. 자, 예전에 중2 때 배울 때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 배우셨냐면 점 밑에는 9 쓰고 점 없는 건 0 쓰고 소수점 뒷자리만 하는 거야. 그게 저 앞에 건 건들면 안 돼요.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변하냐면 90이라고 읽고 23이라는 애에서 점이 안 붙은 애를 빼가지고 계산하는 방식. 이게 중학교 2학년 1단원입니다. 순환소수. 자, 요 정도만 알면 돼. 그거 가지고 이제 문제에서 261번에서 첫째 항이, 첫 항이 뭐라 그러냐면은 0.x땡이에요. 그럼 우리 여러분이 이걸 9분의 x라고 생각하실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얘 때문에 그래. 이 이론 때문에. 그리고 공비가 있어요. 공비가 뭐라고 나오냐면 0.0x땡인데 자, 이거 보고 놀래지 마시고, 아, 거꾸로 가는 거구나. 점 밑에는 9, 점 없는 건 0. 그럼 90 딱 잡고, 뭐 x인데 0이잖아. 뺄 게 없네. 그럼 그냥 x만 쓰면 돼, 이거는. 아까는 저 점 안 붙은 부분에 여러분 숫자 2가 명백하게 있으니까 2를 뺀 건데 0은 빼도 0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0 빼봤자 어차피 x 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실 수가 있죠. 자, 공비가 얘라는 얘긴데 여기서 이제 무한급수 n은 1부터 무한급수 an이 41분의 한 다음 41대 한 자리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래. 뭐 첫항하고 공비하고 다 아는데 공식에다 넣으면 되지. 1한 다음 마이너스 공비 90분의 x 분자에 9분의 x 집어드시고 요거를 계산하실 때 여기랑 여기에다가 동시에 90을 곱해주는 센스. 41분의 40과 90을 곱하니까 90 마이너스 x 분의 10x 이렇게. 여기 40 있고 여기 10 있으니까 이 10 꼴보기 싫잖아. 그럼 이걸 4로 바꾸면 되지. 그리고 아시겠지만 대각선끼리의 곱이 같아요. 그래서 41하고 x하고 곱한 거 4하고 소괄호 90-x 계산한 게 같습니다. 41의 x는 4고 360 마이너스 4x라서 마이너스 4x가 2항 가면 45x 360 45로 좌우변을 나누면 8 나옵니다. 답입니다. 8. 이렇게. 자, 262번 문제 보세요. 나오면은 262번 나올 거야. 자, 262번이 33분의 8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의 숫자를 an이라 하자. 수열 an에 대하여 급수의 합이 p분해한 다음에 q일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세요 해가지고 문제가 나오셨죠. 자, 같이 풀어볼게요.
262번. 33분의 8을 소수로 나타내면 이거다? 99분의 24? 30 곱해줬어, 분자에다가. 그러면 얘가 0.24 땡땡이 돼요. 다경아, 24, 24, 24 반복될 테니까. 그쵸? 그러면 얘는 소수 첫째 자리가 되는 거고 얘는 소수 둘째 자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n번째 자리의 숫자를 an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게 무슨 얘기냐면 7분의 a1은 소수 첫째 자리, 그 다음에 7제곱분의 a2는 소수 둘째 자리, 다시 소수 첫째, 셋째 자리인데 셋째 자리가 어차피 2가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4, 이런 식이죠. 공통점이 있죠. 얘는 2, 얘는 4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녀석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문제에서는 무한등비급수의 공식을 두 번 써야 돼. 자, 여기다 선 긋고 여기다 선 그어서 1 마이너스 한 다음에 여기서 1로 가는 애를 따로 계산하고 여기서 1로 가는 애를 여러분들 따로 계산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럼 초항은 7분의 2고 공비는 7제곱분의 1이 곱해지는 거니까 49분의 1이 곱해지는 거야. 자, 노란 색깔은 49분의 4고 1 마이너스 49분의 1이 곱해지는 거니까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계산의 방식은 동시에 곱해줘요. 49과 49을 동시에 곱하시면 분모는 48, 분자는 14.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49을 곱해주십니다. 분모는 48, 분자가 4가 나오죠. 48분의 18이 나와서 약분하면 24분의 9, 24분의 9는 3으로 다시 약분되니까 8분의 3이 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답 내시면 되겠어요. 자, C단계는 제가 시험기간 임박해가지고 필요한 문제는 골라서 할 테니까 일단 빼두시고 여기까지 뭐 하기에는 너무 여러분들 힘드시니까 넘기셔가지고 어디로 가냐면은 바로 페이지 57쪽을 펴봐. 선생님, 지수함수의 극한 나옵니다. 지수함수의 극한은 여러분 별거 없어. 대빵 처리하는 거야, 이것도. 자, 여기부터 이제 차분히 해보자. 예진아, 학교에서 아직 여기까지 안 나갔지, 그지? 더하기 당연 안 나왔지? 혜린이도 안 나왔지? 오, 우리가 더 빠르네. 우린 벌써 두 번째 배우는데도 우리가 더 빠르죠? 자, 대표 문제 뭘부터 보냐면 300 여러분 32번으로 설명할게요. 332번. limit x가 무한으로 가잖아. 오, limit x가 무한으로 가면 쉬워지는 거지. X는 양의 무한대로 가면서 a 곱하기 3의 x 플러스 1. 그 다음에 2 분모에 3의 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한 다음 4가 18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여러분들이 초짜면, 초보면은 내가 이걸 자세하게 설명할 텐데 우리는 초짜가 아니거든? 이걸 딱 확인을 한 다음에 대빵을 딱 보면 돼. 이런 애들은 필요 없는 애들이라고 했잖아, 내가. 3의 x 플러스 1인데 3의 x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차 지금 지수가 두 개 높잖아요. 그럼 a 곱하기 3의 제곱한 다음에 18 돼서, 자, 이런 건 안 틀리겠지, 그지? 그래서 a는 2가 된다. 이렇게 해서 푸시면 되는 건데, 그럼 어떤 게 어려운 거냐? 3, 3, 5. 자, limit x는 0으로 가는데, 카메라 나가면은 알려주세요. 저 중요한 데서 전화 올 때 있어요. 누구예요? 혜린아. 와이프죠 뭐. <laughs> 또 계란 사오라고 하겠죠. 편집 짝. 자, limit x는 0, 2의 x 플러스 1 분의 1 더하기 2의 b제곱 분모에 2의 x분의 1 그 다음에 2의 a 거듭 제곱이 있는데, 자, 이 녀석이 c가 됨이 성립하도록 상수 a, b, c에 대하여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값은 뭐가 나오겠습니까? 해가지고 문제가 출제가 된 거예요. 이 문제는 왜 어려울까? 보니까 어느 게 대빵인지 모르겠어. 그죠? 근데 A, B, C가 뭐라 그랬지 거기서? 상수라 그랬잖아요. 상수. 그럼 이런 생각 할 수 있지 않아? 봐봐. X가 0으로 가. 요렇게 동그라미 쳐봐요. 얘네들 어디로 가요? 무한으로 가는 거야. 자, 왜 그런 건지 보여줄게. 우리가 분수함수라는 걸 배운 적이 있어요.
자, y는 x분의 한 다음에 1이라는 함수가 있었어. 그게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 함수인데 얘가 그냥 여러분 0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느냐? 어? 0의 오른쪽에서 가는 것도 있고 0의 왼쪽에서 가는 것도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해야지. 그게 지금 뭐 한 거냐면 수렴한 거잖아. 즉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이 할 일은 단계를 두 개로 나눠서 limit x는 0의 플러스인 경우와 limit x는 0의 좌극한으로 가는 경우를 나눠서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0의 플러스일 경우에는 여러분 값이 엄청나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냐면은 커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 이 지수가 엄청나게 커진다는 거지. 이 지수가 엄청나게 커지면 밑이 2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식에서의 대빵은 2의 x분의 1과 2의 x분의 1이 대빵이고 이 뒤에 있는 애들은 힘을 잃는 거야. 그런데 자, 요 경우가 중요해. X가 0의 좌극한으로 갈 때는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이게 엄청나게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잖아. 그럼 여기가 음의 무한대가 들어갔다고 생각해 볼까? 2의 마이너스 무한대는 2의 무한대분의 1과 같기 때문에 2의 무한대분의 1은 점점 0에 가까워지는 거야. 9가 아니야, 0이야. 이게 0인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두 번째 경우에선. 그럼 대빵이 누가 남죠? 2의 b하고 2의 a가 남죠. 여기서는 극한값이 분자, 분모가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1인데 저게 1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도 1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지면서 쌤쌤이 돼가지고 수렴값 C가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럼 일단 우리는 C가 뭔지는 알아. 1인 거지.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아, 이 부분이 답을 쥐고 있구나. 2의 B인데 2의 A니까 2의 B 빼기 A가 된다고. 그게 1이라는 얘기는 여기 B 빼기 A가 뭐였다는 소리예요? 0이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답을 맞출 수 있어요. A 빼기 B는요, B 빼기 A가 0이면 A 빼기 B도 0인 거야. 거기다 C 더하면 되거든요. 근데 C가 아까 1이랬죠. 그래서 문제 답이 1이에요. 이거 학생들이 정말 많이 질문하는 문제, 매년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면 여러분들 정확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지수함수의 극한은 이런 거고, 이제 뭐가 있나 봤더니 로그함수의 극한이 있는데, 로그함수의 극한은 여러분 어떤 문제를 풀어볼 거냐면 338 볼게요. 338번 지우시고, 338번. limit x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X분의 1의 로그 4가 있습니다. 소괄호 6의 x에 8의 x가 있습니다. 자, 이분의 값은 무엇일까요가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x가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6의 x, 8의 x니까 제가 요거를 얘는 내비두고요. 자, 6의 x, 8의 x면은 8의 x로 묶어볼까요? 8의 x로 묶으면 이렇게 됩니다. 8분의 6의 x 1 이렇게요. 자, 이거랑 분배의 법칙 했다고 생각하면 여기 이렇게 묶어줄까요? 중괄호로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이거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이거 나오니까 여러분들 됐잖아. 근데 지금 이해 갔어요? 무슨 얘기인지? 제가 8x로 묶었다 그랬지. 자, x가 어디로 가냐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데 요거 공비 범위를 보세요. 마이너스 1과 1 사이의 값이잖아. 그럼 이게 막 거듭제곱되면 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럼 이제 어떻게 되죠? 자, limit x분의 한 다음 1이 있고 로그 4가 있고 8의 x가 있는 건데, 자, 다시 8의 x가 있는 건데 8의 x가 있던 이 x가 앞으로 튕겨나가요. 이렇게 로그 성질 때문에. 그러면서 지워져 버립니다. 이렇게 됐네요? 답 이제 나오죠? 4는 2의 제곱이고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로그 성질 기억하시죠? 네, 2분의 3 이렇게 하면 답입니다. 자, 이게 로그 함수의 극한 기본기예요. 할 수 있겠죠? 별다른 건 없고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뭐 나오냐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걔가 나오네. 자, 이거는 설명을 좀 한번 들어보셔야겠죠. 이거에 대한 설명이 저기에 나옵니다. 52쪽에 나옵니다. 자, 이거 칠판 지우고 exponential 한번 복습할게요. 아, 물론 우리는 exponential을 다 알지. 여러분들은 exponential 갖고 미분까지 할 수 있는 분들인데. 자, exponential의 정의. 자연로그 상수.
다시 한번 설명은 어디 있냐면은 52쪽에 있으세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해본 거냐면 1이 있는데 여기다가 0점 한 다음에 1을 넣고 0.1분의 1을 한 거야. 1이 있고 0.01이 있는데 0.01분의 1을 한 거야. 1이 있고 0.001이 있는데 0.001분의 한 다음에 1을 계속 반복을 하니까 얘가 어떤 값에 가까워지는 걸 찾은 거지. 이거를 일반화시키면 limit x가 한없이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자, 그때도 설명했죠? 이 아이의 역수가 이쪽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알겠지? 그럼 얘가 한없이 어떤 숫자에 가까워져. 이 대표적인 여러분 무리수인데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라고 요즘에 영화 하나 떴는데 보셨습니까? 다경아? 어? 안 보셨어요? 네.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에 보면 거기에 원주율 가지고서 음악하는 게 나오죠? 전 안 봤어요. 유튜브에서 봤는데, 예, 저는 영화관에 가지 않습니다. 예지 왜냐고? 제가 좀 약간 그지근성이 있는 게 돈 쓰는 걸 싫어해요. 그 맨날 <laughs> 알죠? 지금 이거 몇 년째 입고 있지? 아무튼 돈 쓰는 걸 싫어해서 저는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지도 않고 돈 안 써요. 저는 아무튼. <laughs> 자, 이런 거 사는 거엔 돈 쓰죠. 여러분들을 위한 투자 이런 건 아끼지 않는데 다른 데는 돈 쓰지 않습니다. 자, 나중에 많이 모아가지고 죽기 전에 우리 와이프랑 저기 스칸디나비아 반도로 크루즈 여행 한번 가고 거기 배에서 죽는 게 나의 소원이야. 그 배가 몇 층이더라? 5층인가 6층짜리로 돼 있는데 풀장이 있어. 그 배. 퀸 엘리자베스 호인가 뭔데? 모르겠네. 하여간 1인당 2,800만 원인 것 같은데요. 3개월 동안 전 세계 돌아다니는 거예요. 배 타고. 같이 가실래요? <laughs> 자, 그러면 공부 열심히 하셔야지. 돈 많이 벌어 놓으셔야 되니까. 자, 아무튼 이렇게 되는 건데, 자, 거기에 그 숫자가 지금 2.718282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잖아. 이것도 2를 레라고 생각하고 7을 도라고 생각하고 1을 또 뭐 도라고 생각하고 해서 음악 반주를 하면 음악이 된대요. 희한한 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외계인이